브라보는 어떠세요?
브라보 갈까요? 브라보 가시죠 그러면. 브라보 한 3팀 예상. 거기 더 있어요? 네, 아, 떨어졌어. 네, 끝났고.
아, 총.
도움 필요하면 말씀하세요.
네, 확인했습니다.
1핑 필이에요. 쓰던 거 방금.
네.
잠깐만 총 좀. 옆집 2층. 아, 까비. 옆집 밀러 갈까요?
좋아요.
제가 2층에 폭 넣어드릴게. 아, 뭐야. 괜찮아요?
깜짝이야.
온다. 두 명이에요.
따끔했어요.
아, 죄송해요.
왔다.
와타시.
집안에.
네.
가비.
싸웠어.
아, 2층, 2층, 2층. 바깥 2층. 안으로 들어와.
제가 죽여볼게요.
한 대, 한 대. 나이스.
이거지.
어시 좋아하는 편.
나이스. 다음.
회복템, 회복템.
회복템 드려요?
네네네.
여기, 여기. 오른쪽 왔다, 오른쪽 왔다, 오른쪽 왔다. 사플, 사플. 1번 핑. 집 안으로.
바깥, 바깥.
바깥도 있어요?
네네.
되지, 되지.
나갔어요. 왼쪽으로 나갔어.
발소리, 발소리.
나이스 브라핑.
노란 핑.
가는 중, 가는 중.
두 명, 두 명. 한 명 여기.
이거 2층 집 먹고 정찰 한번. 둘 다 여기 미끄럼틀 하나. 하나는 밑에.
확인, 확인. 아, 둘 다 거기? 어디 기절?
하나 기절. 미끄럼틀 라스트. 미끄럼틀 라스트 남았어.
제가 오른쪽 돌게요. 그거지. 시시하네, 그죠? 한 명 더. 천천히 할 수 있나?
아, 윈터라고요?
윈터 같나요? 이거 윈터예요. 네, 태닝 좀 했습니다. 앞머리 염색도 좀 하고.
어, 진짜 윈터인가?
아유, 그럼요. 고인물의 상징.
멋있는데요? 1번님만 따라가야지.
아유, 그럼요. 성없다.
나도 망했다.
중앙 빨집에 하나.
중빨?
확인. 네, 중빨.
오케이. 중인도 있어, 중인. 판처 이거 패치됐잖아요, 그죠?
너퍼가 됐나요?
어, 네. 판처 들고 이제 달리기도 안 되고 점프도 안 되고.
아, 왠지
1번 핑 아직 있어요?
이거 스근하게 한번 가보죠.
제가 판처 들고 가볼게요.
뒤로 빠진 것 같기도 하고.
저희를 잡으러 가죠.
옆에 있는 것 같은데? 다음. 1번 집에도 사람 있어요.
제가 갈게요.
1번에 판차 한번 사보시겠어요? 주. 네.
바로 앞에.
네, 망사 보여가지고 제가 먼저 갈게요.
가자!
스근하게.
이거야.
아, 딴 팀인데?
아, 그러네?
트럭 있다.
어디? 확인.
1번 트럭 개피. 개피는 아니고 두 대?
폭 갈게요. 다운 3초 전?
1번, 네, 1번 계단에.
다운.
보면 완벽하게 죽었다. 좋은데요?
아, 그럼요. 배그 뭐 별거 없잖아요.
아, 그런가요?
네.
별거 아닌가요?
별거 없습니다. 어?
다행이네요.
죽을 뻔했어요.
아, 근데 살았으면 된 거 아니겠어요?
아, 그럼요.
그렇게 생각하네요. 아, 그럼요.
이게 무빙이 더 중요한 거거든요, 무빙. 제가 오른쪽 더, 아, 가운데 집 먹죠, 이거?
뭐, 네. 제가 왼쪽으로 돌아드릴게요.
화염병 맞았을 거예요. 맞았어요.
끝.
와우. 화염병 기가 막히게 깠는데요, 저?
좋은데요? 둘 다 맞았네요.
네, 나이스. 오! 또 있다고?
뭐야. 한 팀 더 있네?
1층.
전 님이 쏜 줄 알았어요. <laughs>
에, 어, 뭐야, 쟤는 또.
왼쪽 능선에도 있네. 괜찮으니까 하고 하시죠.
아, 1층 들어왔어요?
네, 여기 1층.
수류탄?
카구팔 조심, 왼쪽에서. 여기로 온다. 1번으로 오고 있거든요. 나이스. 나이좌. 하나, 한 팀 더 있어, 한 팀 더 있어.
뭐,
키트 하나 드릴게요. 제 마지막 키트인데
흑, 그래도 되나?
이거 빠시고 하세요. 아, 그럼요. 뭐야, 쟤 또 있어?
와, 뭐야. 얘 먼저 정리할까요? 저 핑 있는데.
제가 줄게요. 하나, 둘.
나이스.
가운데 집?
가운데 집 오는 거 제가 봐드릴게요. 박스 있다.
저 피 좀 감아야 될 것 같아요. 보이면 핑 찍어주세요.
네, 1번 박스거든요. 네, 1번 박스.
얘랑 쟤랑 같은 팀인가?
해제 안 돼.
아니, 괜찮으세요?
아이고. 너 스나구나. 어? 딴 집 또 있다.
아, 여기 뭐야, 무슨 일이야?
어? 방송하시는 사람 있으세요? 혹시?
아니, 저 그런 거 안 하는데? 왜 이렇게 다들.
아, 저 어차피 못 살려서.
아, 그러네.
가운데 본다.
저희 몇 등 할 거예요?
우리 1등이요.
1등? 오케이.
네, 저는 1등만 해요.
<laughs> 마지막 치킨 언제?
전판이요.
아, 진짜요?
네네, 저 핵이에요.
구라. 아, 저돈데.
응?
나이스.
무슨 핵 쓰고 있어요?
저 개잘해.
개잘핵? 부럽다.
살려줘, 살려.
핵 쓰고 있는 거 맞아요?
아, 총이. 아, 봤죠?
어, 내가 잡았는데?
내가 잡았죠?
응, 내가 다 때렸죠?
아니, 근데 킬 내가 먹었죠?
바깥에 한 명 있어요, 조심.
아, 근데 저 AR 총 하나만.
어, AR이야? 응, 없죠?
<laughs> 씨. 응? 찾았죠?
글로 가면 안 돼요. 조심해요.
난 핵이라 되죠?
가시죠? 가운데 집 아무도 없죠?
눈. 저 근데 눈 없으면은 살짝 약해요.
아, 눈이요? 6배 주시면 제가 드릴게요.
엥? 찾았죠?
역시 핵이네. ESP 쓰고 있죠?
네.
아, 대박. 빨핑이 있습니다.
오케이.
바로 잡으러 가죠? 전 이런 거 못 참아요.
아니, 치킨 먹자며요.
오른쪽. 어, 네, 잡아야죠.
내 집.
오케이.
내 집 1층.
바로 밑에.
집안에. 삥. 삥. 들어가. 잡아. 잡아. 그렇지.
나 잘해. 씨발.
<laughs> 내가 삥 맞췄는데. 저 엠빠 먹어도 될까요, 혹시?
예.
아, 감사합니다. 다음 목적지 어딘가요?
핑이 있다고요?
네, 2번 핑 있는데요?
문제 바로.
걔 필이야. 필이야, 당당하게, 당당하게.
몇 명? 몇 명?
당당하게, 한 명. 조심.
진통제.
필이야.
예.
카구팔로, 당당하게. 페페.
어,
왼쪽 바깥에. 여기, 빨핑.
확인. 아, 핑인 줄.
<laughs> 저 싸우고 있으니까 천천히.
바깥에 피.
뭐 어디? 벽돌필? 나이스.
벌레 컷.
잘하시네요.
저기 바깥에도 있어요?
네네.
아이씨. 에이, 돼지 새끼야.
아, 여기 해안가 쪽에 있었어요. 여기 해안가. 오고 있을 건데. 여기 드세요, 이거. 제 앞에도 한 명 있고. 죽일게요.
예.
다 사고. 해안가 또 있네, 해안가. 해안가 잡으러 갈까요?
오케이, 오케이. 걔 맛있어요?
개맛있어요.
같이, 같이, 같이.
먹어, 먹어요.
아, 또 뼈밖에 안 남았겠네.
아, 많이 남겨놨어.
살이 하나도 없는데 뭘 많이 남겨놔.
아, 2번 핑 내가 잡아줄게요. 2번 핑. 2번 핑. 이거 먹죠?
아, 오케이.
네.
오케이, 오케이.
2번 핑 그대로 있어요.
나만 안. 오케이.
2번 핑 그대로 있어요.
보는 중 옆으로.
1번 핑 그대로 있어요. 가자. 죽이자.
어디?
세대 맞춰놨어요. 파이핑.
아니, 뭐 다친다.
다운이야. 구상 버려놨어, 바닥에 하나. 여기 바로 밑에, 발 밑에, 발 밑에.
아,
<laughs> 아, 나 진짜.
아니 혼자 개 숨겨두고 먹어.
<laughs>
아, 나 붕대 하나도 없네. 씨발.
아, 붕대 저 왜 시체에서 안 먹었어요? 15개 내가 찍어놨는데.
흥분해가지고.
그럴 수 있지. 바로 가자잉?
오케이. 어디 사세요?
어디서 하냐고요?
어디 사세요?
아, 저 수원이요.
아, 오케이.
1번님은요?
저 광주 살아요, 광주.
전라도?
네네.
어디? 저 상무지구요.
북구 쪽에. 아, 근데 상무지구밖에 없죠.
<laughs> 아니, 진짜로. 저번 주 갔다 왔어.
뭐다로?
친구 만나러.
수원에서요?
네네.
개 멀잖아요.
저 말투도 따라할 수 있어요.
따라해봐요.
뭐대.
<laughs> 어디서 보고 들은 건 있나요?
뭐대.
뭐대? 그거 안 쓰는데.
어, 쓰던데?
써요, 사실.
네. 많이 쓰던데? 뒤에 나온다. 두 명. 거기서 보고 있어 볼래요? 나 왼쪽 돌게. 거기서 보고 있어줘.
예.
왔다, 앞에까지 왔다.
뒤에 얘 살게.
이거지.
아, 씨발 존나 멋있는데? 어떡하지?
이게 팀워크야, 알겠죠?